여기서 딱 RTX 모드를 끄면? <laughs> 와, 개밋밋해. 어, 여기서 RTX 모드를 딱 끄면 이렇게 밋밋해집니다. 안녕하세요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 할 게임은 저번에 한번 옛날에 한 한 달 전인가 두 달 전에 진행했던 마인크래프트 RTX 버전, 네, 그 이어서 또 이제 RTX 맵이 또 출시가 됐다 그래요. 그래가지고 한번 또 그 맵을 탐방해보고 어떤 또 변화점이 있는지도 한번 같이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에 했었던 데가 뭐 크리스탈 팰리스, 그 다음 이거 뭐야, 이매진 뭐 저 아일랜드, 이번에는 뭐 Egg Hunter, 그 다음에 뭐 Hilltop Lifestyle, Observer, The Dark Village, 뭐 Medieval RTX 이렇게 해가지고 있어요. 오늘 한번 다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와, 이게 뭐야? Ray tracing, ray tracing 끄면 이런 식이고, ray tracing을 키면 오, 아, 확실히 좀 차이가 있긴 하네. Begin, begin the hunt. Push egg to start the game. Good luck. 어? 어? 뭐지? 뭐야? 오, 됐다. 아니 뭐 어두워서 뭐 아무것도 안 보이. 다음 맵. 다음 맵은 Hilltop Lifestyle. 이번 맵은 Hilltop Lifestyle이라는 맵인데, 오, 이야, 역시나 여러분들께 보여줄 때는 이걸 켜졌을 때와 꺼졌을 때를 좀 보여줘야 우와 소리가 나오겠죠? 그죠? 저 또한 그렇습니다. RTX 모드를 끄면은 정말 이런 평범한, 오, 렌더링 거리도 훨씬 더 넓죠? 평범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런 마인크래프트. 근데 여기서 RTX를 딱 켜주면 어, 이런 식으로 빛과 조명 이런 것들이 좀 더 활성화되면서 이런 텍스처 팩들이 점점 뭔가 좀 더 고급져 보인다, 그런 거고요. 내려가 볼까요? 음, 어, 어디까지 내려가니? 어. 오, 와, 배도 있어. 쭉 내려가면 하나의 약간 좀 커다란 성 같죠? 성을 둘러보는 것 같은데 약간 느낌이. 음, 콜로세움인가? 여긴? 음, 이런 빗줄기들은 어떤 차이가 생기는 거지? 아, 이렇게 맹맹하구나. 어, 이런 식으로. 오. 빨리 이 RTX가 보급화되고 모든 사람들이 다 고사양의 컴퓨터를 <laughs> 가졌을 땐 마인크래프트가 좀 더 어, 초고사양 게임이 돼서 이런 거 뭐 진짜 다양한 것들이 더 추가되지 않을까. 뭐 지금도 물론 엄청나지만은. Hilltop, 아, 라이프스타일이었죠? 라이프스타일은 뭐 이런 식의 구조물들, 와, 이런 구조물들이 있는 맵 같습니다. 저 멀리서도 있고요. 약간 성을 구현한 것 같네요. 확실히 이런 블럭의 이런 재질도 약간 느낌이 좀 살아있어요.
그죠? 딱 봤을 때 이 햇빛을 받게 되면 뭔가 더 맨질맨질, 맨질맨질해졌다고 해야 되나? 네, 그리고 저기 밑에 가보면 어, 석탄, 철 뭐 같다고 하면 가, 뭐 같을 수 있는데 뭐 아무튼 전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 같아요. 뭔가 전체적으로. 오! 중세시대로 왔습니다, 여러분들. Medieval RTX. 네, medieval map에 와봤, 와봤는데, 이야, 딱 봐도 약간 중세필 나고요. 음. 어, 여기 주막 어딨어, 주막! 어, 주막 어딨어? 이게 뭐야? 어, 다 털어. 응, 다 털어버려. 저기요, 저 말고 아무도 없습니까? 없습니까? 저 말고. 어이? 다 문은 열려있구만. 이 층 집. 아, 이건 문 여는 거구나. 음. 이런데 보면은 왕의 거처도 있고 그런단 말이야. 이거 뭐 말, 말 한마디 안 다녀? 아, 말 한마디래. 말 한마디도 안 다녀. 어. 어, 한번 바, 바깥에 야경 한번 볼까? 야, 이게 뭐야. 완전 습지네. 음, 날이 밝아옵니다. 여긴 것 같은데? 여기가 왕의 거처 같은데? 왕의 거처 한번 가볼까? 여기로 들어가는 거지. 오! 와! 용광로인가? 와, 용암이다. 와, 왕의, 왕의 거처. 맞나? 아닌가? 아닌 것 같은데? 약간, 여기 거기 같은데? 좀비, 아, 좀비랜다. 그 지옥문 반, 반 부신 것 같은데? 어, 느낌 살아있네. 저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저기 막, 막 여러가지 형형색색 있는데? 이야, 여긴 뭐야? 오, 마크에서 이런 거 나 본 적이 없는데? 와, 이런 게 돼? 여기, 여기가 성당, 여기가 성당인가 보네. 오, 여기서 딱 RTX 모드를 끄면? <laughs> 와, 개밋밋해. 어, 여기서 RTX 모드를 딱 끄면 이렇게 밋밋해집니다. 이게 전체적으로 그냥 일반 마크로 돌아오는 거고, 여기서 딱 이제 RTX 모드를 딱 키면은, 어, 아주 그냥 화사한 마인크래프트가 됩니다. 아무튼 뭐 중세시대, 뭐 중세시대 맵 아주 이쁘네. 어, 왕의 거처가 아까 거기가 아니면 어디 있는 걸까? 다음, 다음 맵은 좀 기대가 됩니다. 닥, The Dark Village. 좀 공포 맵인가? 오케이. 뭐야? 뭐냐고. 아, 얘는 이렇게 안 죽어. 잠깐만. 이걸로 다스려. 아, 아씨, 일로 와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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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한번 여기의 맵은 한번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여기 보면은 어, 누가 뭐 돌을 이고 있는 것 같은데, 아, 여기 전체가 아, village구나. 음, 이제 숲속 마을에 있는 전체적인 village 같은데, 일단 이게 전체적인 이게 내용 같은데, Good Triber. 하, 그래서 아무튼 뭐 여기 내용, 내용이 있는 것 같은데.
마이너스 팔십구에서 이십구에서 팔십육이 뭔 소리지 이게? 마이너스 이십구? 여기서 마이너스가 생기려면 내려가야 되는 건가? 여기 해적선도 있고요. 어, 포세이돈 무슨 이런 석상 같은 것도 있고. 그냥 이 조형물과의 이런 느낌을 그냥 즐기도록 할까요? 와, 이런 창문. 음, 여기 뭐 맨 로비인 것 같은데 여기서 이렇게 쭉 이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잠도 자고 일어나고. 어, 잠깐만. 마이너스 이십구에서 마이너스 이십구에서 팔십육이라 그랬나? 와, 뭔가 날 박으니까 이렇게 봐지네. 근데 제가 영어 해석이 영어가 많이 딸려가지고 조금 모르는 것도 있겠지만은 뭐 따로 있는 것 같진 않아요. 예, 숲속에 있는 뭐 이런 빌리 뭐 유적지인 것 같은데, 그러니까 유적지를 이 배를 타고 지금 뭐 찾았다 뭐 이런 내용 같아요. 대음! 좀 이 맵은 좀 많이 기대가 됩니다. The Observer? Observer? 어, 옵저버. 오! 와우. 와우. 어, 이거 큐브 같은 건가? 와, 이게 뭐야, 밑에 이거? 재질? 끄면은, 와, 끄면 아무것도 안 보여. 근데 여기서 이걸 설정을 키면? 와, 갑자기 이렇게 땅게임이 된다는 거죠. 와, 대박. RTX 기능. 이렇게 땅게임이 된다. 예, 이게 도대체 다 뭘로 이루어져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매뉴얼. 아, 이게 문제야. 왜 다 영어로 돼 있냐고. <laughs> 아, 이게 다 영어로 돼 있어서, 아, 이게 좀 안타깝네요. 우와, 뭐야? 우와, 우와, 우와. 뭐 하면 되지? 와, 느낌 지, 와, 감성 지린다. 음, 밤하늘을 만끽할 수 있고. 야, 근데 여기 약간 느낌 있다. 딱 여기에 소파 같은 거 놓고, 딱 장작 딱 해놓고, 이렇게. 이런 거 만드는데 얼마 들까? 어, 여기까지 올라오다가 근데 지쳐가지고 포기. 음, 계단 개높고 엘리베이터 필수고. 이거 뭐 점프맵인가? 뭐 이런 점프맵은 밥이지. 음, 저기 뛰어야 되나 보네. 왜 이래 또. 어, 아, 힘겨웠다. 어, 여기 또 뭐가 올라간 길이 있네. 올라가면, 와, 이거 또 점프맵이야? 야, 이게 뭐 점프맵. 야, 뭐야? 여긴가? 오, 뭐야? 뭐야, 조니어, 제뉴얼? 아, 또 영어야.
아무튼 여기 점프맵 근데 <laughs> 좀 하드한 것 같아요. 여긴 미로인데, 아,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구나. 이렇게 들어가서 들어가서 짹짹짹짹짹 순리대로 가는 거지. 아씨, 아, 음. 별 다를 건 없는데? 여기서 어디론가에 통과해, 통과되는 뭐 그런 데는 없는 것 같아요. 다음은 원래 가려고 했던, 네, 여기죠. 어, 뭐야? 어, 여기, 여기 유리야? 아, 여기 유리네요. 자, 여기 못 들어가? 그럼 뿌샤, 뿌샤! 뿌샤! 네, 지금 이렇게 지금 알티엑스의 모드를 활용해서 RTX 모드를 썼을 때 이런 효과가 생기고 이런 장면이 연출되고 이제 표현되게끔 업그레이드 형식으로 그 효과가 부여되는 것 같으니까 아무튼 정말 재밌네요. 예. 이제 나중에 좀 RTX 모드 기반을 가지고 사람이 만들어가지고 유저가 이제 다 만든 다음에 진짜 막 영화에 나오는 막 해리포터 막 호그와트 성 이런 거 있잖아. 뭐 이제 그런 거를 진짜 딱 만들어갖고 투어 하면은 기존에 있었던 것보다 좀 더 되게 재밌을 것 같네요. 나중에 나오시게 되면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유바!